나마스떼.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나요? 요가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련을 시작할 때 세 번 또는 다섯 번 하는 수리야 나마스카라 B를 초보자들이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수련해 보겠습니다. 수리야 나마스카라 B는 우카타 아사나로 시작해서 우카타 아사나로 끝나고 전사 일 번이라고 하는 비라바드라사나 일 자세가 오른쪽과 왼쪽에 한 번씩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먼저 수리야 나마스카라 B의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열일곱 카운트에 맞추어 호흡의 흐름 따라 움직이는 이 동작이 초보자분들에게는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움직임이 원활해지도록 부가적인 호흡을 하셔도 됩니다. 무릎을 깊게 구부려서 양팔을 들어 올리는 우카타아사나에서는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꼬리뼈를 안으로 말고 아랫배를 끌어올려서 완만한 허리 곡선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몸을 바닥과 평행 자세로 취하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를 무릎과 상체를 바닥에 내려서 연결하는 쉬운 차투랑가로 수련하시면 좀 더 쉽게 수리야 나마스카라 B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수련에서는 초보자들이 새롭게 도전해야 할 동작이 하나 더 있는데요. 오른쪽과 왼쪽에 한 번씩 연결하는 전사 일 번 자세입니다. 견상 자세에서 왼발 끝을 사십오 도 돌려놓고 오른발이 양손 사이로 오도록 합니다. 오른 무릎을 구십 도로 유지하고 뒤쪽 왼발을 바닥과 밀착시킵니다. 양팔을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골반으로 바로 세우고 엄지손끝을 봅니다. 이때에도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꼬리뼈를 안으로 말고 아랫배를 끌어당기는 거 기억하세요. 수리야 나마스카라 B를 건강하게 수련하시려면 호흡과 자세가 익숙해질 때까지 천천히 움직이면서 동작을 연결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매트 위로 올라서서 호흡의 흐름을 느끼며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연이어 다섯 번 했을 때는 훨씬 부드러운 몸을 느낄 수 있고 열 번 연결했을 때는 에너지가 넘치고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수리야 나마스카라 하시면서 기분 좋은 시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나마스테.